오늘 복음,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로마서의 말씀으로 새벽 예배 말씀이 시작됩니다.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기 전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 장 십육 절 사이쯤에서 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로마서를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로마서의 배경을 우선 조금 살펴보기 원합니다. 로마에는 약 이만 삼천에서 이만 오천 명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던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로마에서 살게 된다면 어떠한 상상을 하십니까? 아니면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로마인의 삶이란 어떤 모습을 보아오셨습니까? 예를 들어 침상에 누워서 종들이 포도가 담긴 은그릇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비스듬히 누워서 손으로 하나하나 포도알을 따먹는 것이 아니라 포도를 송이채 들어서 입으로 하나씩 따먹는 그런 삶. 그리고 점심 먹고 무료하니까 시장을 거닐다가 해질녘에 야외 공연장에서 공연을 관람하는 그런 삶을 그려보지는 않으십니까? 사실 이러한 분위기 있고 로맨틱한 삶은 전체 로마 인구의 약 이십 퍼센트 중에서 그 중에서도 극소수의 사람들만 누리는 삶이었습니다. 로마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은 로마 시내가 아닌 남쪽 외곽과 서쪽 외곽에 모여서 살고 있었는데 그곳은 하층민들이 모여 사는 인구 밀집 지역이었습니다. 치안이 좋지 않았고 위생 또한 좋지 않았습니다. 이곳에서 유대인들은 타인종들과 섞여 살아야 했으며 사실상 노예 혹은 노예에 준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루 종일 노예처럼 일하고 저녁에 교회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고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보면 종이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하며 사도 바울 자신도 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초대교회가 막 일어나면서 당시 유대인 회당에서 그리스도인의 수가 증가하기 시작하며 새로운 공동체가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자연스럽게 유대인 회당의 신도들이 감소하겠죠. 그러면서 유대교 유대인들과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갈등이 발생하며 유대인들에 의한 폭동이 로마에서 발생합니다. 로마는 다양한 신과 문화를 수용하는 정책을 사용하였지만 단 로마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은 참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유대인들과 그리스도인들 사이의 갈등과 폭동이 로마의 질서와 안전을 위협하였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글라우디우스 황제가 특단의 조치를 취하는데 유대인들을 모두 로마에서 추방합니다.
로마의 황제 글라우디우스가 보기에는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들이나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이나 다 같은 유대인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구분할 거 없이 모두 추방시켜버린 것이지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팔 장 이 절을 보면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 오 년 후 글라우디우스 황제가 죽고 나서 그때서야 이제 유대인들이 로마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오 년 동안 집을 비우고 떠났다 돌아왔는데 많은 것들이 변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교회에서 유대인들이 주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오 년 동안 교회의 리더 그룹이 바뀌었습니다. 이방인들이 교회에서 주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된 것이지요. 예수님을 믿었지만 여전히 유대교적인 관습과 사상이 남아있던 유대인들은 이것을 상당히 불편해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서 그들이 옳다고 생각하고 이제까지 해왔던 전통적인 모습들이 많이 사라져버리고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자연스럽게 교회 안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의 마찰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쓰면서 연합을 강조하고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의를 이야기하고 믿음을 정의하며 율법을 정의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표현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로마에 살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종이거나 종과 다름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표현에서 로마서를 받아 읽었던 사람들은 사도 바울의 삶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쉽게 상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택정함을 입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며 그것을 위해 평생을 바쳐 살아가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뜻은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에게 절대 복종한다라는 의미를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전하는 복음, Good news, 유식하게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은 갑자기 어디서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그 복음은 이사야 오십삼 장을 통해 이미 예견되었고 수많은 선지자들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 복음에 대해서 이미 약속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을 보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무엇이냐?
사실 교회에서 복음이라는 말은 수없이 듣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무엇입니까? 물어보면 많은 분들이 무엇인가는 알고 있지만 정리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복음이란 그의 아들에 관하여 미리 약속하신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말합니다. 복음이 이미 구약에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되었다라는 것은 참 큰 위로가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한 이 내용이 우리와 동떨어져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천 년 전에 보낸 편지가 전혀 우리와 무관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약속해 주신 복음이 로마에 살고 있던 그리스도인들만 해당하는 그러한 약속이겠습니까? 우리에게도 허락된 약속이고 이 약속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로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해 우리가 오늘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한 축을 담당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요? 이 복음으로 인하여 사도 바울이 모든 이방인 중에서 다시 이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육 절을 보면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라 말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말은 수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청년들과 농구를 하는데 저를 적극적으로 원해서 자기 편으로 데려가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제가 어느 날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몸과 마음이 따로 논다는 것을 우리 청년들도 알게 되었고, 유교적인 관점에서 저를 모셔가는 것이지 저를 원해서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을 탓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어떤 모임이나 특정한 위치로 선택되기 위해서는 매력 발산을 해야 됩니다. 능력도 보여줘야 하고 자기 피알이라 그러죠. 자기에 대해서 피할 것은 피하고 알릴 것은 알려야 합니다. 남들보다 더 뛰어나 보여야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로마에 살던 사람들이 무엇을 했을까요? 어떤 능력이 있었을까요? 어떤 매력이 있었고 뭐가 그리 대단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로마에서 사도 바울의 편지를 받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예이거나 노예보다 좀 더 나은 생활을 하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냥, 그냥 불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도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존재만으로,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너무 귀하고 소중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하심의 그 복음이 우리를 위한, 지금 이 방송으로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존재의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기준에서 너무나 귀하고 소중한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그리스도의 복음을 입은 자로 당당하게 복음을 드러내며 살아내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